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한 번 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네, 와.
우리 유치부표 크게 외치고 예배 시작할 건데요. 자, 유치부표 시작됐나요? 아니, 시- 아니, 할 준비 됐나요? 네. 오, 주성이 바른 자세로 엄청 잘하고 있네. 근데 우리 주야 벌써 졸린 거 아니죠? 네, 언제 끝나요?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네, 우리 다 같이 유치부표 크게 외치고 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유치부표 준비 시, 시작! 하나님의 꿈을 디자인하는 유치부 아멘. 예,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예쁘게 기도손 해볼게요. 기도손. 오늘 엄청 잘하네 우리 친구들. 우빈아 근데 그건 내리고, 네, 두 눈은 꼭 감고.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에 예수님뿐이에요. 아까 배웠죠? 찬양하도록 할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성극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네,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 강수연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두 눈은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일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하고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유월 나라사랑 기도의 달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리고 작지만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당회장 목사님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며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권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전해주실 때 집중하여 듣고 실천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김지아 어린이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어, 잘 읽었어요. 어, 이거 누르는 게 아니네? <laughs> 그래요. 어, 수민이랑, 수민이 소망반으로 갔어요? 현승이도 그랬고, 오늘은 반 아니기로 했어요? 그냥 아기로? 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수민이가 소망반 된다더니 현승이도 가 있네. 아유, 우리 친구들 지난주 모든 설이하고 설아가 와서 너무 반가워요. 계속 나오세요. 다음 주 달란트 잔치 있고 성경학교도 있고 계속 재미있는 거 많아요. 오기 싫으면 안 돼요. 알겠죠? 지금 나오던 친구를 열심히 나오면 좋겠어요. 오늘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어린 아이를 축복하셨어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순수한 믿음은 어떤 사람인지 오늘 말씀을 잘 들어봐요. 오늘 말씀을 우리 지아가 잘 읽었는데 우리 길어도 같이 한번 읽어봐요. 전체 시작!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지아가 잘 읽었는데 오늘 이렇게 긴 말씀도 우리 친구들이 잘 읽어서 너무 감사해요. 이제부터 순수한 게 뭔지 말씀을 잘 들어봐요. 우빈이. <laughs> 말씀을 잘 들어봐요. 음, 이건 제자들이에요. 예, 어느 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어요. 근데 그곳에 자기 아이들을, 우리 친구들이 유치부 예배를 오는 걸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처럼 또 하나님도 좋아하시거든요. 좋아하시는 것처럼 부모님들이 자기만 가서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말씀 듣고 그 예수님께 축복을 이렇게 우리 친구들한테 이렇게 아이들을 받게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많이 나왔어요. 그러자 아까 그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온 부모님들에게 막 꾸짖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 전하시는 곳에 아이들을 데려오지 말라고, 예수, 예수님을 귀찮게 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제자들이 그 아이 데려온 부모님을 막 뭐라고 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그 모습을 예수님이 저 뒤에서 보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뒤에서 보고 계시더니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그러셨냐면 제자들에게 아이들을 데려오지 말라고 그랬다고 뭐라고 하시면서 나에게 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어린아이가 내게한테 오는 게 나는 너무너무 좋다. 그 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그러면서 어린아이들이 왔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해주냐면 그 아이들을 안고 축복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과 같은 아이들, 어린아이 같아야 천국에 갈 수 있다. 어린아이들은 순수한 아이다. 그래서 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이 아이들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은 바로 순수성을 가지고 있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순수성을 가지고 있고 순수한 어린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지금 다 하늘나라 갈 수 있어요.
이거 이거 깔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절대로 아이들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했어요. 아기 때부터 우리 친구들은 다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렸죠? 부모님들이 이렇게 보내주시고 데리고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들과 아이들을 막은 제자들을 혼내쳤어요.
아니요.
우리 친구들이 같이 이렇게 열심히 나와야 돼요. 예수님은 또 우리가 이 말씀도 들었는데 이렇게 파도가 칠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해주셨어요? 파도를 잔잔케 해주셨잖아요. 하나님은 파도를 잔잔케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예수를 안 믿는 친구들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 뭘 설마 예수님이 그렇게 했겠어? 막 의심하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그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마음을, 마음을 가진 친구들은 그 의심하지 않고 그래 예수님은 이렇게 파도도 잔잔케 하시고 정말 능력의 한 믿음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이 예수, 어린아이들이 왔을 때 어떻게 했어요? 무시하고 예수님 귀찮게 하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막 막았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아이들이 교회에 오는 걸 막지 말라고 하셨어요.
어, 아이들이 어디를 갈 수 있다 그랬어요?
교회.
어, 교회도 오고 어린아이들이 어디를 갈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래서 어, 어린아이, 어, 아이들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란 어떤 걸 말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의심하지 않죠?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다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 친구들인 줄 믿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떤 믿음을 가, 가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라고 그랬어요. 어린아이가 지금 뭘 가지고 있어요? 성경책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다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마...
그냥 책 가지고.
네?
그냥 책.
못 들어서 미안. 뭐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갖고 가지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린아이 같은 믿음은 어떤 거라고 그랬어요? 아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선생님한테 말씀을 들을 때나 무슨 말, 성경을 읽을 때나 듣고서 의심하지 않고 믿는 거예요. 누구를? 예수님을 믿는 걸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나라 천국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다 천국의 주인이에요. 모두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을 순수하게 믿어라.
하나님을 순수하게 믿어라.
우리 소망반, 사랑반 박주아가 있어서 다시 한번 크게 시작. 소망반과 믿음반도 우리 같이 한번 힘차게 해볼까? 시작. 달란트 다 두 달란트씩 주세요. 다음 주에 이제 많은 걸 살 수 있을 거예요. 음, 준비를 많이 해놓을 거예요, 이번 주에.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가 살펴본 말씀 말고도 하나님이 누구시며 어떤 일을 하셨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쓰여 있어요. 우리 모두 이 말씀을 늘 의지하면서 순수하게 의지, 의심하지 말고 순수하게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소망반, 어, 기도 잘하는 친구들 어, 달란트도 주세요. 선생님들이 뒤에서 보시고 예쁜 손, 예쁜 손이 기도하는 손이라 그랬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순수하게 믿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의심 없이 그대로 믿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어린이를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 강하원 어린이 나오셔서 헌금 등록하시겠습니다.
봤어요. 진짜 사랑 없어요. 이래요. 요, 싫어. 한국을 준비하며
네, 잘했어요. 우리 하원이. 어, 새로운 찬양인데 우리 성경학교 주제곡이에요. 열심히 연습해왔나 봐요, 우리 하원이가. 자, 우리 잠깐만 예쁘게 앉아볼까? 오늘 다 잘 들으고 있는데 조금 예쁘게 안 앉은 친구가 있어서. 자, 우리 다음 시, 다음 주에도 뭘 한다고요? 네, 우리 친구들 보니까 달란트가 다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엄청 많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다음 주까지 건강한 모습을 잘 있다가 나와서 달란트 잔치하고요. 떠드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달란트를 가져가기로 했죠. 자, 어, 누구 거 가져갈까? 선생님 달란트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도 안 줘요, 선생님한테.
어? 왜 안 떠드는 거야? 나 달란트 필요한데. 자, 우리 다음 주에 달란트 잔치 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 주에는 뭐 한다고 했죠? 네, 주기도문 암송대. 우리 주기도문 다 외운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자, 자, 우리 친구들 거의 다 외웠나 봐요. 근데 아직도 이 주나 남아서 오늘부터 외워도 우리 친구들 다 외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기도문 다 손 내려도 돼요. 손 내리세요. 열심히 외워왔으면 좋겠어요. 예배 시간에 하니까. 그리고 우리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다음 주에는 꼭 같이 와서 달란트 잔치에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달란트가 다 있으니까요. 예배 열심히 드려서 다음 주에 꼭 같이 와서 해주세요. 예, 우리 이 시간에 권사님 나오셔서 헌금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음, 광고 잘 들었죠? 음. 하나님께 드린 예물 보고할게요. 김지아, 네. 하나윤, 김지한, 네. 구여, 구연승, 박주아, 김민서. 어, 근데 소리가 안 나요. 소리 나는 친구들 달란트 주세요. 다음 주 행사해야 되는데. 강하원, 네, 크게 하는 친구 잘 주시고, 김주성, 네, 이하연, 박우빈, 김지우, 전설아, 설아, 아멘, 전수민, 네, 어, 십일조 예물, 어, 김지아 십일조 예물 드렸네. 이금영 부장님, 장수영 선생님, 조민혜 선생님, 김미희 선생님, 장선아 선생님, 조혜원 선생님, 강수연 선생님, 나예린 선생님, 이은하 선생님, 나성균 선생님. 음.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기도 잘하는 친구들도 선생님들이 뒤에서 보고 달란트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셨다가 오늘도 예쁜 모습으로 유튜브 예배에 나와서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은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축복해 주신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끝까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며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드린 예물도 하나님이 잘 받아주시고 우리 목사님, 선생님, 친구들 가정에 물질의 복과 건강의 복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